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식시장을 전문가처럼 분석해보는 파이썬 강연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제 제가 환율 정보를 불러오는 데이터를 강의를 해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 이제 저희 구독자분께서 주식시장에 대해서 한번 연관성 있게 한번 강의를 좀 어, 요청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그 부분 참고해 가지고 이번 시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굉장히 간단해요. 가장 제가 강연했던 내용 중에 가장 짧은 부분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 이유는 기존에 나와 있는 금융 데이터 라이브러리인 Finance Data Reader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이용하면 굉장히 간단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번 시간 목적은 주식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여 나만의 주식 분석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직장인 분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도 누구나 이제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신 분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투, 투자나 이제 주식을 예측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 대신 이제 과거에 그 주식 시장의 그래프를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면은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을 하고 이제 예측을 할 수 있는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파이썬 라이브러리 중에 이제 데이터 그 파이낸스, 아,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Finance Data Reader라는 어, 라이브러리 이용하면 굉장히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좀 특이하게 기존까지는 이제 파이참을 이용했었는데요. 그 파이참은 이제 개발할 때는 굉장히 편리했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어, 데이터 분석을 하기에는 좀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시작, 음, 저희가 코딩하는 그대로 그, 그 화면에 바로바로 보여야 되는데 파이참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그냥 아이디이, 즉 개발 툴의 하나로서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실행하기 전까지는 이거를 이제 점, 어, 하나하나 실행하는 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주피터 노트북은 여러분들께서 좀 데이터 분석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 주피터 노트북은 아이파이썬이라는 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한 줄 한 줄 코드를 실행할 때마다 그 시, 코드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눈으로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주로 데이터 시장에서 많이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이제 구글에서 따지면 구글 Colab 같은 것도 주피터 노트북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Finance Data Reader는 역시 저도 주식시장이나 이런 금융 쪽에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 제가 어떻게 접근했는지에 대한 부분은 좀 참고를 하려고 좀 미리 이렇게 사전에 제가 좀 조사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삼성전자를 먼저 찾아볼 거예요. 뭐 여러분들 뭐 국민 기업이죠. 가장 많이 아는 삼성전자는 이제 주식시장의 코드가 공공오구삼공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제가 파이썬 Finance Data Reader를 한번 찍어 보니까 어, 기존에 이제 굉장히 유능하신 다른 이제 개발자분들이 아니면 이제 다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어, 이미 테스트를 해보시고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놓은 데이터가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블로그로 정리되어 있는 내용은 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실제로 눈으로 어떻게 되는지 동영상으로 찍히면서 이게 어, 구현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굳이 제가 이거를 강연을 안 해도 여러분들은 다 아실 걸로 예상이 되지만 한번 제가 따라 해보는 걸로 한번 여러분들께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구글 어, 구글에서 이제 구글링 하시면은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 파이썬 Finance Data Reader를 하면은 굉장히 많은 자료가 나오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셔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찍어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그 한번 해봤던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 자, 참고로 주피터는 어떻게 설치를 하냐면 주피터는 여러분들 혹시 아나콘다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아나콘다는 그 뱀 종류가 아니고요. 아나콘다라는 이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아나콘다는 이제 굉장히 편리한 어, 아이디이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제 파이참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파이썬을 하는데 굉장히 편리한 그 라이브러리나 아니면 이제 개발 환경에 대한 부분이 미리 갖추어 놓은 이제 패키징 형식으로의 프로그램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지만 보통 무료 버전을 이용해서 뭐 무난하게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아나콘다, 여기다 이렇게 할게요. 아나콘다를 이용, 아나콘다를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아나콘다를 설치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하는 대부분의 라이브러리들이 기존에 이제 기반에 그냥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넘파이나 파이 그 pandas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아나콘다를 설치하면은 그 기본적으로 내장이 돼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설치를 따로 해줄 필요가 없고요. 만약에 이제 파이참 이용하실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pip install로 해서 어, 터미널에서 이제 넘파이나 pandas를 따로 설치를 해줘야 되지만 아나콘다는 이런 것들이 기본으로 내장이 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주피터를 실행하실 수 있어요. 주피터는 아나콘다를 설치하면 주피터가 자동으로 딸려오는 기능 중에 하나거든요.
다른 거 없고요. 주피터 이제 아나콘다 설치하고 나서 실행창에서 주피터를 치면은 주피터 노트북에 이제 아나콘다 쓰리, 뭐 제 기준은 쓰리입니다. 그걸 설치를 했던 게 이제 창에 나타나고요. 그 창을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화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바로 이제 시작을 할게요. 대신에 아나콘다 내부에서도 이 주피터를 실행을 할 때 터미널을, 터미널에서 어, 미리 구현되지 않는 라이브러리, 설치되지 않은 라이브러리는 미리 어, 저희가 직접 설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신 터미널 명령어로 할 때는 pip에 느낌표 pip에 install에서 finance 리 data reader였네요. Data reader로 하면은 어, 이 run을 누르시면 그 이제 실행이 되고요. 근데 저는 이미 실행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미리 satisfied, 직접 이제 이미 충족이 되어 있다는 걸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건 설치 안 해도 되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어, 이거 설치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이걸 한번 설치를 해보시고 직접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 저희는 import에서 Finance Data Reader를 가져올게요. 이 Finance Data Reader가 저희가 가지고 오려는 그 데이터 reader고요. 그 주식 시장의 라이브러리를 갖고 있는 거고요. as 에프디알로 해서 음, Finance Data Reader를 이제 alias로 에프디알로 네이밍을 하겠습니다. 명명을. 그리고 저희가 이제 디에프에 어, 케이알엑스로 해서 에프디알에 어, stock listing에 케이알엑스로 할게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저희가 갖고 있는 코스닥 코스피에 대한 정보를 모두 다 가져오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특이한 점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나콘다, 아, 그러니까 주피터 같은 경우는 프린터에서 보여주실 필요가 따로 없어요. 그닥 그냥 여기서 어, 위에서 이제 변수 정의했죠. 디에프케이알엑스를 그냥 여기서 df underbar 케이알엑스에서 그냥 실행을 하시면 돼요. 실행을 하시면 정보가 나타날 겁니다. 자, 코스닥 코스피 한국에 있는 주식시장에 있는 정, 증권거래소 정보를 다 가져오는데, 자, 제가 보시면 영부터 칠백, 칠천구백칠십삼 일호에서 칠천구백칠십사 개 행을 다 가져왔네요. 어, 여기서 저희가 이 삼성전자가 어딘가에 있겠죠. 그 삼성전자에 있는 정보를 저희가 가져올 거고요. 자, 이건 저희가 이제 저희 코스 그 한국 증, 그 주식시장의 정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어, 가져 불러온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음, 디에프에 디에프는 여러분들 데이터 프레임의 약자를 보통 디에프라고 하는데 pandas 쓸 때 많이 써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냥 어, 그냥 습관성으로 그냥 관행적으로 쓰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요. 에프디알 alias 붙인 거에 데이터 reader를 할 건데, 자, 여기는 이제 처음에는 코드고 주식시장 코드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삼성전자 주식이 어떻게 됐죠? 주식시장 코드가 어, 얼마, 얼마 어땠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삼성전자 주가 공공오구삼공 코드를 갖고 있네요. 공공오구삼공 코드를 제가 여기 안에다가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공오구삼공 코드를 넣고 삼성 이제 주식 코드를 가져왔고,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인데 시작과 끝에 지점이 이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는 시작과 끝의 지점을 그냥 이천이십이 년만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리고 디에프를 한번 찍어보면, 자, 디에프를 찍어, 아, 참고로 주피터에서는 여러분들 런을 누르시는 게 그냥 Shift Enter를 누르면은 그 뒤로 그냥 다음으로 이제 셀이 하나 추가되면서 실행이 되거든요. 전 그렇게 눌렀기 때문에 바로 실행이 된 겁니다. 반대로 이제 컨트롤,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은 그 다음에 셀이 행-, 생성이 안 되고 그냥 여기서 실행이 되는 걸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 삼성전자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현재 사월 이십구일, 그러니까 시, 시작, 어, 시장 마감일이 이제 사월 이십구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이거 보시면 이 정보가 이제 오픈, 개장한 시간, 개장한 이제 정보, 그 최고점, 이제 최저점, 그리고 장 마감 시점, 그리고 뭐 볼륨 체인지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러면 저희가, 어, 여기 사실 이걸로 정보가 끝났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간단하고 했, 간단하다고 했던 이유가 이렇게 지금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굉장히 손쉽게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한번, 어, 장을 이제 저희가 흐름에 대한 트렌드도 한번 궁금하잖아요. 이 이십이 년에 일월 일일, 일월 삼일부터 이십구, 사월 이십구일까지 어떻게 그 주식시장의 변동이 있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 제가 디에프에 이제 디에프를 가져온 거잖아요. 근데 어, pandas, 제가 나중에 pandas 강의를 하게 되면 이걸 제가 말씀드릴 건데, 저희가 특정 column의 정보를 가져오려면 이렇게 이제 괄호, 이 대괄호라고 해야 되나요? 이 대괄호를 넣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저희가 이, 이 column에 있는 명칭을 가져오면 됩니다. 저는 크로스를 가져오고요. 자, 이것만 가져오면은 여러분들 크로스만 지금 정보를 다 가져온 거예요. 지금 실행을 했으니까 이렇게 지금 크로스 정보만 나오죠. 데이터는 이제 인덱스로 그냥 쭉 나오는 건데, 그럼 여기서 저희가 plot을 하면은, 아, 이제 plot 하면은 음, 주식시장에 저희가 이제 장 마감했던 그 흐름 그래프가 다 나와요. 제가 바로 해볼게요. 어, 그려지죠. 네, 삼성전자는 지금 계속 이렇게 떨어졌나요? 제가, 제가 주식을 어, 요즘 잘 안 해가지고 이, 지금 흐름을 잘 모르는데 지금 이렇게 계속 떨어졌네요. 지금 삼성전자만 이런 건지 어, 한번 제가 한번 다른 다른 주식, 주식 정보를 한번 좀 볼까요? 뭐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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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 중에 가장 좀 핫했던 셀트리온을 한번 주식을 가져와 볼게요. 셀트리온 주식 코드 셀트리온 공육팔이칠공이라고 나와 있네요. 공육팔이칠공을 한번 한번 가져올게요. 그럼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가져와야 돼요. 공육팔이칠공 여기서부터 공육팔이칠공 해서 변동폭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주식이 워낙 얘기가 많았던 업, 기업이고, 이거 이제 제가 실행을 했고 그 다음으로 한번 다시 실행을 하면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대로 변동폭이 굉장히 크죠. 자, 최고점이 한 얼마인가요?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는 삼십만 원 넘게도 갔던 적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시작 날짜를 이십, 이천이십 년으로 해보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현재까지 한번 시작 연도 그리고 어, 올해까지의 연도를 한번 해보고 실행을 해보고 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근데 close만 봐도 언뜻 봐도 어, 좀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은데요. 지금 이십이 년까지는 안 나오네요. 너무 많아서. 그래서 바로 실행을 해보면 난리 났죠. 지금 보세요. 어, 야, 이때 샀어야 대박인데 진짜. 이십일 년에 한 일월쯤, 이십일 년 초에, 아, 이게 뭔가 이십 년 말이네요. 이십 년 말에 거의 한 사십만 원 가까이 찍었네요. 아, 이때 샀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현재까지 이렇게 지금 주식시장의 트렌드를 한번 볼 수 있는 게 있고요. 어, 일단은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 어, 참고로 이 주식시장의 트렌드는 여러분들이 직접 이 주식 트렌드를 이용해서 주식시장 분석 보고서를 만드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거를 분석 보고서를 만든 걸 여러분들이 직접, 어, 이메일이나 아니면 텔레그램 아니면 슬랙이나 이런 쪽으로 정보를 가져오게끔 할 수도 있고요. 그거를 이제 주식시장 여기서 지금 분석 보고서에 대한 부분을, 어, 엑셀이나 씨에스브이 파일로 변, 이제 export 해가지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얼마든지 많습니다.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는 가장 기초가 되고 뼈대가 되는 부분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어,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이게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자료를 준비해서 어, 이걸 진짜 코딩을 왜 하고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부분, 현업에서 어떻게 썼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준비가 되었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알차게 준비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유지하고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개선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